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이 취임 일 주년 기념식을 갖고 전법 포교를 통해 화쟁과 상생, 국민화합의 가치를 이뤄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진우스님은 문화재 관람료 지원, 국가 예산 확보 등의 성과를 종도들의 덕으로 돌리며 상월결사 인도순례를 대작불사로 기렸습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불교 중흥의 새 역사를 열겠다는 취임 선언으로 조계종 제삼십칠 대 총무원장 소임을 본격화한 진우 스님.
세상의 벗이 되어 불교 중흥의 새 역사를 열어나갈 것임을 선언합니다.
취임 일 주년 기념식에서 진우 스님은 우리 사회에서 화쟁과 상생, 국민합의 가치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불자가 많아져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자리를 함께한 교육원장 범해 스님과 포교원장 선업 스님, 총무부장 성화 스님 등 사부대중에게 적극적인 전법 포교를 당부했습니다. 한국 불교가 천칠백 년 세월 민족의 얼을 심어왔다는 말로 전법 포교와 천년을 세우다 불사의 당위성도 강조했습니다.
우리 민족과 우리나라의 그러한 얼을 그 우리 불교가 심어왔기 때문에 그걸 다시 이제 요즘은 조금 침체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점을 다시 이제 부활을 시켜야 된다. 복원을 해서 모든 우리 국민들, 우리나라 사람들이 적어도 어, 불자가 되어야, 되어야 된다. 그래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화쟁이 되고 또 서로 상생이 되고 또 국민적인 화합이 될 수밖에 될 수 있기 때문에
진우 스님은 지난 일 년간 이룬 문화재 관람료 지원 예산 국비 확보 등의 성과를 종정 성파 대종사를 비롯한 모든 종도들의 협력 속에서 이뤄냈다고 자평했습니다. 특히 올해 초 펼쳐진 상월결사 인도순례의 원만 성취는 사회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킨 대작불사라고 칭하며 높이 평가했습니다.
종정 스님을 비롯한 우리 원로 그리고 이제 중진 그리고 각 그 어, 큰 스님들, 또 회주 관장 스님들, 또 전, 전 원장 스님들께서 너무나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또 협력을 해주신 그런 이제 결과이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특히 어, 그 인도에서 그 상월결사 아, 그 포행했던 어, 그 내용은 이제 우리 종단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큰 반향을 어, 일으켜서 어, 대단한 불사, 대, 대작 불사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진우 스님은 종단 소임자로 올라온 지 햇수로 칠 년, 밖에 있을 때 몰랐던 종무원들의 노고를 절감하게 됐다는 소회로 종단 혼란기의 어려움을 에둘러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서 늘 몸은 사판승이지만 마음은 이판승이라 생각하며 살았다며 시간이 흘러 부처님 법이 더욱 가까워지면서 마음이 평안해졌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스스로 내 스스로 그거를 어, 방아착하고 또 그것을 해소하는 그런 힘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마음이 진정한 이제 불자의 그 자세가 아닌가 싶고, 또 우리 스님들은 뭐 당연히 그렇게 하겠지만 일반 음, 재가 신도들도 그러한 마음을 모두 가져서 늘 평안했으면 좋겠어요.
진우 스님은 경주 남산 열왕곡 마애부처님 바로 세우기는 이르면 내후년쯤 결실을 맺고 명상 프로그램 개발과 명상센터 건립 등도 빠르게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불교 중흥의 새 역사를 열어나가겠다는 선언으로 시작된 진우 스님의 임기는 남은 삼 년 종단을 넘어 더욱 많은 이들이 동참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계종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